아, 나 텔 위에 타는데? 되냐, 그거? 야, 모래 텔 있어. 근데 나 빼야 돼, 그거? 근데 정글이 어딜까, 이거?
왔나 보다, 이거 진짜.
거기야?
모르겠어. 아칼리 유행공이다, 근데.
어, 잠깐만. 어? 잡을만한데, 이러면? 잠깐만. 해봐, 한번? <laughs> 살짝 쫄리네, 근데.
야, 여기. 이년아.
어, 나 죽냐, 이거, 근데? 어, 야, 진짜 여기 구했는데, 뭐가? 얘네 이거 먹으려는데 2층 싸움 하려 한다. 근데 트린 궁 없긴 해, 지금. 야, 위쪽으로, 위쪽으로, 위쪽으로.
아, 아깝네.
아니, 또.
어, 야, 궁 안 써줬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얘 트린. 아, 이걸 못 맞춰.
어? 잡았는데, 트린? 내 킬! 아! 이겼다, 이번 판은. 야무지게 나왔다, 바텀.
와, 얘 반응을 못하네.
어, 이거 아닌데? 됐다. 이거 삐진 거려나? 어, 삐진 거네. 개망했는데? 야, 거기 모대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을 수 있냐, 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빼야 돼.
와, 야, 딜 왜 이렇게 세냐?
아, 아닌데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살짝 아니. 아, 야, 나 텔 위에 타는데? 되냐, 그거? 야, 모래 텔 있어. 근데 야, 빼야지, 그거? 모래 텔 있다?
어?
어, 나이스.
아니, EQ 실수하고 뒤질 뻔했다.
야, 조심해. 모대 없어. 아, 아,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어. 이런, 아니, 근데, 사건은 언제 탑동선 사줘? 아니, 방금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, 모대 공 없어서. 이거를, 또 그렇게 하니까 이게 망하지, 그래. 탑이.
와, 얘가 왜 제압골이냐?
아, 030 존나 해봤네. 아, 짜증나. 아, 랩차 하는 거 너무 컴퓨터인데.
아, 이거 타고 나가겠다.
가는 중이긴 해. 나 가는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야, 이거, 야, 아, 풀 뺐어. 풀 뺐어, 풀. 아, 이거 뭐야, 이거는? 아, 야, 사일도 이상한데? 이거 어떻게 줬냐? 사일 뭔가 플레이가 되게 이상한데?
미쳐 날뛰고
있어, 이거. 안 돼, 이거. 모데가 너무 무서워, 나 지금. 이거 무조건 모데한테 다 망하는데, 이거 해도. 해봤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샤코가 뒤집을 줄도 몰라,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. 그냥 게임, 굴리는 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, 샤코가?
그러니까 이거 바로 먹어야 되는데. 제가 봐줘야 돼.
아까 딱 봐도 그냥, 아까 그냥 라인전 때부터 샤코가 계속 마음에 안 들긴 했어, 플레이가.
이거 왔나 보다.
게임 끝났어, 이거.
다 잡아줘.
다 잡았지, 이거. 아니, 근데 이거 킬을 왜 제가 먹지?
캐리. 캐리어.
어, 이거, 다이브 킬래, 이거?
미드까지, 미드까지, 미드까지. 야, 그걸 들어간다고?
돼, 이거 돼.
와, 이를 개사기다. 나한테 궁 써봐. 궁 써봐.
아니, 궁 써봐! 궁 써봐!
궁 써봐, 이년아.
<laughs> 궁 써봐, 임마.
궁 써봐.
궁 써봐, 궁 써봐.
순!
Good! 아, 야, 이거 때려야 돼, 이거 때려야 돼, 이거 때려야 돼. <laughs> 아니, 이거 무조건 했어야지. 상대 없잖아. 무조건 들어가야지, 그거.
나이스. 야.